알멕입니다. 여러분들 알멕. 자, 여러분들 알멕이라는 이 비철금속 회사, 알루미늄 회사가 갑자기 강세를 보여준 이유가 있죠. 여러분들 뭡니까? 지금 미국이 대선을 앞두고 있잖아요. 대선이 11월 5일 예정으로 돼 있는데 지금 한 달 남짓밖에 안 남았죠. 그래서 자꾸 이제 이게 중국 견제용으로 해서 중국 흔들기, 또 중국이 따라오는 것을 막기 위한 일련의 규제, 뭐 이런 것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알루미늄 압출재, 중국산입니다. 중국산 알루미늄 압출재 최고 376%에 달하는 덤핑 판정을 내렸다라는 소식입니다. 근데 이 알멕은 지금 미국 앨라배마 몽고메리에 생산 공장을 구축하고 있는데 여기 아주 좋아요. 지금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은 미국 상무부가 한국산을 포함해서 한국산도 지금 알루미늄 압출재 반덤핑 조사에 걸렸어요. 그런데 알멕은 거기서 자유로웠다, 이런 것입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 알멕은 이제 반덤핑 관세 부과 대상에 제외됐지만은 지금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까? 신양 이런 회사들도 3.13% 덤핑 마진이 산정됐다. 사실 말이죠. 지금 이 제조업체들이 판매해가지고 그렇게 마진 많이 안 나옵니다. 이런 이제 올드 이코노미, 구경제에 해당되는 그 경기순환 사이클과 관련된 그 업종들은 이게 고부가 마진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 보면은 이제 쉽게 얘기해서 영업 마진율이 진짜 뭐 이 1%, 2% 이런데도 허다합니다. 근데 이제 뭐 3% 막 이렇게 많게는 중국산에 대해서 370 최고 관세율이 이제 그렇다는 얘기죠. 중국에 대해서 4.2, 376%. 그런데 멕시코도 중국만이 아니에요. 사실 중국 견제용이긴 하지만 멕시코도 지금 견제라고 콜롬비아, 베트남 이런 데서 수입하는 거에 대해서 다 반덤핑 관세를 매겼는데 바로 알멕은 거기에서 제외됐다. 이렇게 최종 판정 결과가 나왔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8월 달에 앨라배마, 알멕 앨라배마 설립에 돌입해 가지고 물류 공장을 완공을 한 상태고 2단계로 해서 압출 생산 나설 계획이었는데 이 물량에 대해서 이제 반덤핑 공시에서 자유로웠다. 이런 얘기죠. 지난달 25일부터 물류 공장을 이제 가동을 했고요. 앨라배마. 자, 그러면은 일단 알멕 같은 경우는 자, 중국 업체 말고도 다른 나라에 대해서도 압출재, 알루미늄 압출재에 대해서 동시다발적으로 이제 규제를 했다라고 봤을 때 알멕은 제가 볼 때 추가적으로 이 단발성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물론 이게 이제 중국 경기와 연관해 가지고 최근에 부양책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한 차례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여기에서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다분해 보인다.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러한 이제 그 추세 자리를 이번에 이제 돌파가 된 거 아닙니까? 돌파가 되고 이제 움직이기 때문에 추세가 돌파됐다라는 것은 올라오면서 이런 이제 매물대 진입이 되고 있죠. 저번에 그 자리에서 쉬었는데 이번에 이제 결과가 나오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요런 자리, 지금 5만원 자리로 올라서게 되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런 재료가 나왔을 때 그냥 재료가 나왔을 때 팔아야 되는 것이 있고 끌고 가야 되는 것이 있고 매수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알멕 같은 경우는 매수 관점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5만원 라인을 1차 목표가 돌파하면 당연히 여기에 이제 59,200원짜리가 있으니까 6만원 근처를 2차 목표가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되겠죠. 자, 그렇게 좀 잡으시고, 사실은 여기 이제 아시다시피 지금 이쪽에가 그다지 좋지는 않았어요.
여기 나오는데요.
근데 2분기에 영업이익이 좀 플러스로 좀 돌아선, 안 그래도 이제 플러스로 좀 돌아서면서 조금 이제 햇빛이 들라고 하는 과정에서 이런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모멘텀적으로 그 하락 리스크가 제한되고 상승, 오히려 상승할 가능성이 그만큼 확률적으로 높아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은 매수 관점에서 접근해 주는 게 타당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회원님들 어떻습니까? 이 시청자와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저 투자 정보는 어디에서 얻고 있습니까? 유튜브에서 얻고 있나요? 우리 천재투자TV 기존에 알고 있었나요? 오늘 처음 봤나요? 처음 봤다고요? 처음 왔으면은 먼저 해야 되는 게 있죠. 우리가 사람을 보면 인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냥 쌩 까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인사를 해야죠. 인사를 해야 돼요. 방송을 들었으면 항상 기본적으로 그래도 고맙다, 감사하다, 이러면서 우리는 구독, 좋아요를 해주는 게 인지상정이고 예의가 되겠죠. 우리는 동방예의지국 아닙니까? 그래서 구독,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좀 필요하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여기서 끝나면 좀 라이브 하죠. 여러분들한테 아주 아주 좋은 투자 정보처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오르고라는 채팅 앱인데, 한글로 플레이스토어나 여러분들 그 아이폰 같은 경우는 애플 앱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찍어보세요. 오르고라고. 그러면 오르고 ATM스탁 전문가 채팅 앱이라고 그게 딱 나올 겁니다. 그걸 다운로드 받으세요. 다운로드 받으면 왜 그걸 다운로드 받아야 되냐면, 거기에는 24명의 주식 코인 전문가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날고 긴다 하는 전문가들이 거기에 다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증권사 수익률 대회에서 1등한 전문가, 그 다음에 경제방송에서 수년, 십수년 뭐 했던 초창기 멤버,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실전에서 갈고 닦은 그런 주식 구단, 그런 전문가들이 여기서 다 공짜로 리딩을 해주고 있어요. 공짜로 리딩. 평생 공짜로 리딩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곳이 세상에 있다니 거짓말 아닙니까? 아니라니까요. 그 들어와 보면 이게 8월 달에 출시를 했는데, 8월 달에 출시를 했는데 지금 업계 최대 규모의 주식 채팅방으로 도약을 했어요. 이야, 지금 두 달이 아직 안 됐는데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24명 전문가 방에 각 방마다요, 아무리 적은 방도 수백 명씩 되고 많은 방은 1000명 단위 이렇게 입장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투자 정보를 다 얻고 있는 거예요. 개인 투자들이 여기서 실시간 장중 투자 정보, 뭐 장 끝나고는 유튜브 활용해도 되죠. 뭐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해놓고 활용하면 되는데, 장중에 실시간 매매는 여기서 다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도움을 많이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알멕 같은 경우는 이제 5일선 타고 움직이기 때문에 5일선 안 깨면은 그냥 쭉쭉 가지고 가시면 되고, 5만원, 6만원, 1, 2차 목표가 이렇게 딱 잡고 접근하면 아주 아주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재료가 나와도 아까 말씀드렸죠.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는 재료인지 아닌지 이것을 좀 판가름을 할 필요가 있겠죠. 자, 알맥이었습니다.
따라붙은 다음에 1차는 제로라인, 8차는 초반.